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초록이 싱그러운 계절 유월, 오늘도 갈대상자 교회에 오신 성도 여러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온라인 공동체 예배에 모이는 처소마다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 줄로 믿습니다. 유튜브 네이버 카페 밴드에서 갈대상자 교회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 줌은 예배와 회의를 위한 공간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말씀을 나눠주시고 교회 등록과 공지 등은 카페와 밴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정시 입장을 부탁드리며 주일 예배는 일 부 오전 아홉 시, 이 부 오후 네 시입니다. 오늘도 주영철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릴 터인데, 요절이 되는 일 절의 말씀을 먼저 제가 한, 한 번 더 봉독하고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자, 오늘 어, 주어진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한 이후에 이제 그의 영도의 끝자락, 그러니까 어, 이제 저기 멀리는 약속된 가나안 땅이 보이고요. 험난한 시절은 거의 다 대부분 지나왔고, 그런 즈음에 자신은 들어갈 수 없는 저 땅에서 내가 이끌고 왔던 하나님의 백성, 나의 사랑하는 내 동족, 내 민족이 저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면 번영을 이루며 살 것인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인가, 그걸 어쩌면 많이 고민했었을 것 같은 모세가 긴 설교를 하는 중에 거의 막바지에 이 말로 그동안에 전해주었던 말을 정리해주는 듯 그렇게 전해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너희가 들어가면, 약속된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살아라. 네, 오늘 이 제목을 저는 이제 가장 지혜로운 선택, 이래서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선택이 여기 이 말씀 가운데 있다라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어서 어, 불렀던 찬송도 어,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와 준행치 못하는 자, 모래 위에 짓는 자와 반석 위에 짓는 자, 뭐 이런 내용의 찬송을 함께 하면서 주의 말씀에 기초해서 설 수 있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의 차이가 얼마나 극명하게 드러나는가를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인 거지요. 오늘 본문이 그에 대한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일컬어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축복과 저주에 대한 이 단어 자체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지요. 그죠? 축복이냐 저주냐, 아주 대조적인 극적인 그런 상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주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언급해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혜로운 선택을 하도록 권유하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말씀을 읽고 듣는 우리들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또한 형통한 삶의 근원이 어디 있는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대조를 좀 자세히 살펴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말씀 순종이 그에 따르는 복과 그에 따르는 저주가 어떻게 극명하게 나타나느냐, 이런 문제지요. 오늘날 모든 성도들도 모세의 이 권면이 가지고 있는 특이한 구조, 또 그 권면의 내용, 여기에 귀를 많이 기울이면서 이게 분명히 모세를 통하여 준 하나님의 음성이다 라는 것을 우리 마음에, 우리 신앙에, 우리 믿음에 새길 수 있어야 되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자, 오늘날에도 말씀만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그러한 요소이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변경할 수 없는 결론이 이 말씀이에요. 말씀의 순종에 따르는 결과, 그건 축복이다. 이렇게 더 짧게 정리하면 내용을 어, 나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처럼 명령조로 이 말을 바꿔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라 라는 거죠. 모세는 지금까지 긴 설교를 이렇게 해왔어요. 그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셨고, 너희는 어떻게 했는데 하나님이 여전히 그런 사랑을 나타내셨고, 이런 내용들로 쭉 설교를 진행해 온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지금까지 계속된 설교에서 역시 말씀 순종을 굉장히 크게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막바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와서는 어떤 면에서는 목소리를 높인 듯 강조된 어감이 느껴지듯이 그렇게 순종을 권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명령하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삼가 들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말씀을 잘 들어서 말씀에 대해서 잘 파악하는 일이야말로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는 첫걸음이다 라고 가르쳐주는 오늘의 우리의 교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은 후에는 그것을 반드시 지켜야만 하죠. 말씀은 말씀이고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 따로따로이면 말씀을 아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쩌면 모르니만 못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일이야말로 정말 그 말씀을 제대로 들었느냐, 그 어, 지키며 살았느냐라는 것을 반증해주는 그 좋은 결과라고 말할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에 따르는 순종이었어요. 아울러 이건 오늘을 사는 모든 성도에게도 똑같이 요구되는 바입니다. 말씀 들었습니까? 말씀을 읽었습니까? 말씀을 숱하게 접할 수 있는 예배에 꼭꼭 참석하셨습니까? 그러면 그 들은 말씀, 접한 말씀을 순종해야 우리의 삶에 신앙의 유익, 믿음의 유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말씀만이 우리 인생을 바람직하게 인도하는 유일한 지표라는 것들을 잘 깨달아 알아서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모세처럼, 모세가 말씀을 전해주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이렇게 해서 결론을 끝내도 괜찮겠지만 그래도 오늘 본문 가운데 보장되어 있는 내용을 두 가지만 저는 나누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일 먼저는요, 말씀을 순종하면 뛰어난 민족이 된다라는, 뛰어나다, 특별하다, 특출나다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을 권면하면서 그에 대한 축복으로 이스라엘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아주 여러 차례 강조해 왔습니다. 실제로 고대 근동에서 이스라엘은 감히 어느 민족도 넘볼 수 없는 민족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그들의 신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 사실이 널리 알려지면서 이 민족을 뛰어난 민족이 되게끔 고대 근동의 어느 민족도 넘보지 못하는, 오히려 그들이 이 민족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상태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무엇이 두려웠다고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뒷배경이 되어주신 여호와 하나님이 두려워서 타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건, 건들지 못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뒤에는 진짜 힘있는 백그라운드가 되는 하나님이 계신 거죠. 자, 가장 초기로 올라간다 보면 이스라엘 시대, 아니 아브라함의 시대에도 아브라함이 숫자도 적고 자기 혼자인 것 같고 힘없는 노인네고 그랬어도 그를 함부로 대하지 못했던 내용들을 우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뿐이겠어요? 야곱의 시대도 그랬어요. 속이는 것 같고 내가 어, 속이는 자는 아니어도 혹시 내가 속임을 당할까봐 잔꾀를 쓰는 야곱이 철저하게 약삭빠른 인간, 네, 어떤 대명사처럼 불려지는 이름이어도 그는 역시 자기 아닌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약삭빠르게 살았던 이유조차도 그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인데, 오히려 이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더니 오히려 주변에 힘있고 숫자도 많고 이런 존재들이 오히려 야곱을 두려워했던 내용들을 우리는 성경 말씀 속에서 발견합니다. 요셉의 시대에도 마찬가지고요. 그 맥락들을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여타의 사람들이, 민족들이, 나라들이 두려워했던 그런 흔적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자, 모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모세에게서 이 내용을 본다면 출애굽해서 광야길에서 여러분 어땠습니까? 나라 없이 자기 땅이 없이 지금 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이에요. 출애굽하는 상황에서도 보면 이들이요, 소나 양이나 자기들의 재산이라고 할 만한 것들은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은 다 가지고 나왔어요. 은금 폐물까지도요. 그동안에 거기서 종살이 하면서 나름대로 고역을 감당했는데 그 모든 노동력에 대한 대가를 어쩌면 이들은 다 받아가지고 나온 셈으로 그들은 땅이 없었지, 내 나라가 없었지, 가진 그 외의 것들은 풍성하게 가지고 있었던 민족이 이스라엘이에요. 지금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은 말입니다. 그러니 외부에서 약탈이나 어떤 침략이나 이런 것을 일삼아 사는 민족들이 노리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들이 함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여전히 이스라엘로 그 숱한 세월을 광야길을 성공적으로 건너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약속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즈음에 모세의 마지막 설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라는 거지요.
광야 길만이 아닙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지만 다윗의 시대, 솔로몬의 시대 얼마나 여러분 강성한 나라, 민족을 이루었습니까? 외부의 다른 민족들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흠모했습니까? 열왕들의 신앙의 정도에 따라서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의미들, 그 신앙을 유지하려고 애쓰고 그 마음으로 살았던 그런 정도에 따라서 이와 같은 현상들은 열왕들의 이 일생에서도 여러 차례 반복되어 보여지는 것이 성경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순종하면, 말씀을 지키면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됨으로 인해서 세계 만민이 두려워하는 민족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이, 약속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주제 삼는 내용으로 다시 정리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 말씀 순종에 따른 결과예요. 아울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도록 하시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실 것이다 약속해 주시잖아요. 그죠? 예. 다만 그러한 축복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분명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 조건이었어요. 자, 오늘날의 사람들은 자신의 삶과 관련해서 그 하나님의 존재부터 능력에 이르기까지 도무지 다 인정하려 들지 않습니다. 잘 살면 내가 나름대로 지혜롭고, 내가 나름대로 기회를 잘 탔고, 내가 나름대로 애썼고, 뭐 그래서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와 이 내 되어지는 일에 대해서, 내 삶에 대해서는 연관시켜서 생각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존재조차도 나랑 상관없는 것이다 라고, 그 존재는 인정할지라도 나와는 관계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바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생의 안목이 짧기 때문에 그러지 않겠어요? 제가 어, 초신자들에게 비유로 우화적인 내용을 많이 말할 때에 잘 사용하는 것인데, 메뚜기와 하루살이가 하루 종일 놀다가 하루살이야 내일 만나 라고 하는 메뚜기의 인사를 하루살이가 아무리 다시 설명하는 메뚜기의 설명을 들어도 내일이 뭐야 라는 답에 이해를 하지 못했던 것과 똑같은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지금의 인생의 생애의 한 생애가 끝나면 내세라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아무리 설명해줘도 그 내세가 뭐야? 라고 여전히 내일을 알지 못하는 하루살이처럼 그렇게 질문하다가 내일은 하루살이가 없는 것, 내세에는 그 사람의 생이 없는 것. 이거죠. 자, 다른 이야기로 빠지기 전에 다시 돌아옵니다. 지금 당장의 촉각적인 반응만으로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하나님이 도우시냐 안 도우시냐, 하나님의 역사의 손 아래 있느냐 없느냐, 이걸 당장의 반응 가지고 판단하니까 우리 인생의 안복이 짧은 것이 어리석음이고 짧은 것이 죄고 그런 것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역사를 잊으면 망한다라고 하는 교훈을 잘 기억하죠? 사람들은 이 말은 기억하는데 이 뜻을 이해하고 적용을 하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숱한 역사가 다 그렇게 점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시대적으로도 요구되는 거는요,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하겠다, 이 뜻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순종하면 뛰어난 민족이 되는 것처럼 뛰어나게 여러분 학업도 진학도 취업도 결혼도 어떤 것들도 뛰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고 마태복음 칠 장이 말하고요. 순종하면 영화를 누리게 된다라고 열왕기상 삼 장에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이 아니더라도 숱한 곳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두 가지 말씀드린다 그러는데 뛰어난 민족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근거리적으로 다가와서 말해보고 정리를 할게요. 실제적인 삶과 맞물리는 형통입니다. 뛰어난 민족 그러면 어? 난 개인의 내 삶이 더 중요한데 라고 생각하면서 좀 멀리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조금 근거리로 가까워요, 가까이 와요. 말씀에 순종하면 형통하고 번성하게 됩니다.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 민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형통한다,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축복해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덧붙여서 아울러 원수들이 다가와요. 나를 치려고 다가오지만 그 원수들을 내가 물리치고 승리하는 축복도 주시겠다고 약속해요. 나를 치러 오는 자들이 한 길로 쫙, 야 올라가서 저놈을 치자 라고 나를 향해 왔지만 나에게 대들었다가 이들이 혼비백산해서 이제 도망가야 되니까 한 길로 질서정연하게 왔을지라도 갈 때는 우왕좌왕, 그러니까 일곱 갈래의 길로 저마다 뿔뿔이 마구 흩어져서 도망가는 형국, 그걸 만들어주겠다. 어떻게 할 때요? 말씀에 따라 지켜 순종할 때 말입니다.
다만 조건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조건뿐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형통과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았어야 마땅했습니다. 그지요? 그걸 우리는 알아요. 성경을 읽었고 그 역사적인 진행 과정을 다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알아요. 이분들이 몰라서 그랬지. 그죠? 근데 우리는 알면서 알면서도 우리는 그걸 또 이루어내지를 못하는 건 또 다른 어리석음이 아니냐 이런 거지요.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가 이 권고에 제대로 이행되어져서 말씀대로 이루어내지 못했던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네들에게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는지요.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난관들이 있었는지요. 그들은 나라를 잃었습니다. 망국의 백성으로 서름을 겪었습니다. 고난을 겪습니다. 멸시와 천대 등등을 저들은 몸으로 겪을 수밖에 없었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잊혀져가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누가요? 이스라엘이요. 그들의 역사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적들과 위험 그리고 불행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이야기지요. 자, 우리 시대로 돌아와서 말해요. 여러분, 우리 시대도 여전히 두려운 시대 아니겠어요? 불확실한 시대가 아니겠어요? 우리 똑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 않나요? 우리 시대도 역시 위험이 있고 불행이 있고 수많은 적, 적들이 있고 두려움의 대상들이 여전합니다. 피할 수는 없죠. 생을 살아가면. 그러나 약속된 말씀엔 뭐라 그래요? 대적이 없고 언제나 길이 있다. 할렐루야. 네. 대적이 없고 대적이 있을지라도 언제나 길이 있는 것, 이게 우리가 소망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걸 형통이라고 말하지 않나요? 그죠? 결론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씀은, 우리에게 요구되는 믿음은 말씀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 여부로 축복과 저주의 양분된 결과를 선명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나타낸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니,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분명하게 제시되어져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바로 성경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성도의 삶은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어야 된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신앙의 덕목입니다.
오늘날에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성경책이라고 말하지만 가장 많이 안 읽혀지는 책이 성경입니다. 아니요, 그러지 말고 우리는 한 자를 읽더라도, 한 줄을 읽더라도, 한 번을 듣더라도 들은 말씀 그대로 순종해내서 말씀이 약속한 바를 우리가 제대로 읽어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을 지키는 신앙, 근본이 있는 믿음, 번영된, 약속된 번영과 형통을 마음껏 누리는 백성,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신앙이고 우리들의 신앙하는 삶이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아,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 하나님 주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어찌 살아야 성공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지를 잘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잘 잡게 하시고 기도로 말미암아 추진되는 믿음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의 복, 또 아버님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는 그 아름다운 역사를 온전히 이루게 하옵시고, 온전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실제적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옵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인도 내조 역사 위로 교통하시는 모든 은혜와 은사가 머릿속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신 말씀을 늘 심비에 새기고 우리 믿음의 삶으로 온전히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형통의 믿음의 삶, 또 뛰어난 민족이 되는 우리 하나님의 큰 역사의 손길을 맛보고자 다짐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의 남겨진 생애와 또한 주의 교회와 또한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선교지마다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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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배 잘 마쳤습니다. 또 다음 주에 기쁘게 만나겠습니다. 샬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